화장실 여행.
화장실에서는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친구들의 집에 놀러가봐요. 뽀로로가 화장실에서 응가를 하고 있어요.
자, 응, 자, 좀 더 힘을 모아서. 응, 자, 자.
빈칸에 알맞은 글자를 넣어주세요. 변기, 휴지통, 휴지. 루피가 화장실에서 치카치카 양치를 하고 있네요.
양치질을 열심히 하면 이가 더 예뻐지겠지?
단어에 맞게 그림을 연결시켜주세요. 칫솔, 치약, 컵. 에디는 화장실에서 깨끗하게 머리를 감는 중이랍니다.
<laughs> 보글보글. 아이, 시원해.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골라주세요. 샤워실, 샤워기, 샤워기에서 물이 나옵니다. 식초, 샴푸, 샴푸로 머리에 거품을 만듭니다. 린스, 린스를 손에 덜어냅니다. 패티가 화장실에서 머리를 말리고 있어요.
역시 내 머릿결은 부드러워.
빈칸에 알맞은 글자를 넣어주세요. 빛, 드라이어, 거울.
포비는 화장실에서 열심히 손을 씻고 있네요.
뽀득뽀득 깨끗이 씻어야 세균들이 사라지겠지?
단어에 맞게 그림을 연결시켜주세요. 슬리퍼, 비누, 세면대. 크롱은 화장실에서 시원하게 샤워를 하고 있어요.
그럼 기분 좋다, 크롱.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골라주세요. 휴지통, 때수건, 때수건으로 때를 밀어요. 요트, 욕조, 욕조에 물이 차오릅니다. 지갑, 수건, 수건으로 물을 닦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온 친구들의 기분이 상쾌해졌어요.
야호! 역시 우리 집 화장실이 최고야!
<laughs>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
단어를 모두 신나게 터뜨려주세요. 휴지, 때수건, 수건, 거울, 비누, 욕조, 변기, 치약, 컵, 슬리퍼, 칫솔, 샴푸, 샤워기, 휴지통, 세면대, 린스, 빗, 드라이어.